태평양으로 흐르는 물루라바 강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휴양 도시로 자리 잡은 물루라바. 이곳은 강가를 따라 선착장들이 들어서 있다. 그 풍경이 이색적이어서 찾는 이들마다 선착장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다. Perfect. 물루라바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꼭 타는 배가 있다고 해 따라가 봤다. It's nice because all you see all the nice river and the pretty expensive nice houses. It's Really fun. Are you looking forward to the seafood? And I'm looking forward to all the fresh seafood. The nice and the nice beer. And the nice beer. a cold beer. Hi, Megan. Good to go. 오후 4시 30분이 되면 손님을 태운 배가 출발 준비를 한다. 바다와 강을 넘나드는 해산물 디너 크루즈다. 배는 먼저 바다로 향한다. 강줄기를 가득 메운 배들과 잘 정돈된 마리나가 해안도시의 운치를 더한다. 30분간의 항해 끝에 배가 정박하는 곳이 있다.

지역에서 직접 잡은 신선한 제철 해산물을 판매하고 있다. 특히 개와 새우류가 인기 상품이다. 물루라바에서 꼭 맛봐야 하는 해산물로 머드 크랩을 추천받았다.

물루라바 현지인들도 배를 타고 이곳으로 해산물을 사러 온다. 뿐만 아니라 이 시장에선 주문이 들어오면 그 즉시 바로 요리를 해 판매하고 있다. 디너 크루즈 선장이 직접 고객들이 주문한 음식을 배달한다. 냠냠 Yum. 갓진 따뜻한 게와 싱싱한 굴등 다양한 해산물이 한 접시 가득 담겨져 있다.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바다 향 극한 진수성찬. 물루아봐 해산물 디너 크루즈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함이 묻어있다. First 바 yeah. and a yummy. Uh -hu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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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위에서 함께 즐기는 저녁 식사가 오늘 하루를 더 풍요롭게 해준다. <laughs> 아름다운 일몰이 시작되면 배는 회항을 준비한다. 디너 크루즈의 마지막 축배를 모두 함께 들었다.